최근 내비게이션 시장은 3D맵 탑재와 함께 DMB 시청, 영화재생 등 그 활용 분야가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과거 길안내 잘하는 내비게이션에 만족했던 운전자들은 어느새 길안내는 기본이고 끊기지 않는 영상재생과 깔끔한 음성, 다양한 부가기능을 갖춘 내비게이션을 찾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원활히 실행하기 위해서는 기존보다 높은 하드웨어 성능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파인디지털에서는 이러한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여 1.43GHz급 내비게이션 iQ 3D 1000을 출시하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iQ 3D 1000은 전작에 비해 높은 성능은 물론 디자인의 업그레이드를 단행하였습니다. IQ 시리즈의 디자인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며 화이트와 블랙 색상을 이용하여 고급스러우면서도 깔끔한 외관을 완성시켰습니다. 액정은 non-glare 타입 패널을 채용해 빛 반사를 감소시키고 시야각을 넓혔습니다. 후면부 왼쪽에는 내장 DMB 안테나와 SD 메모리, DC 전원 단자가 위치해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마이크 단자와 이어폰, USB 호스트, AV 입력 단자를 마련해 기기의 확장성을 넓혔습니다. 또한 야마하 기술진이 튜닝한 두 개의 스테레오 스피커와 한 개의 우퍼 스피커는 보다 깔끔한 음성을 들려줘 음성 안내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그럼 iQ 3D 1000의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존 모델에서 적용되었던 900MHz급 서프 프리마 CPU를 RMI사의 알케미 AU1384 프로세서로 변경해 1.43GHz급 CPU 성능을 보여줍니다. AU1384 프로세서는 AU1380 시리즈의 최상위 모델로 800MHz급 MIPS 계열 CPU입니다. 탁월한 3D 성능과 풍부한 미디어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대기전력 소모량이 적다는 장점으로 채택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실제 테스트 주행간 iQ 3D 1000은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3D맵 재생과 멀티태스킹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GPS는 유블럭 5세대 칩에 터보 GPS 6.0 기술을 새롭게 적용하여 전작에 비해 빠른 GPS 수신을 보여줬습니다. 부팅부터 GPS 연결까지의 시간은 약 17초로 보편적인 내비게이션의 2배 정도 빠른 속도를 보였습니다. 이는 빠른 내비게이션이라는 파인드라이브의 이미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고 그 매력을 배가시키는 모습입니다.
iQ 3D 1000의 이색적인 부분은 앱 스타일의 UI입니다. 마치 7인치 스마트폰을 보는 것처럼 깔끔하고 세련된 화면 구성은 편리성은 물론 디지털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운전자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직관성을 높였습니다. My Menu 설정을 통해 메뉴 아이콘 선택은 물론 배경화면을 원하는 이미지로 바꿀 수 있어 나만의 색깔을 갖는 내비게이션 화면을 만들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무엇보다도 탑재된 map이 중요한데요. 파인디지털은 아이나비와 함께 국내에 두 개밖에 되지 않는 자사 map을 갖춘 내비게이션 전문 기업입니다. 파인디지털의 자회사인 맵퍼스는 지형의 고저까지 표현하는 아틀란3D 맵을 작년 하반기에 출시하며 3D맵 내비게이션 시장에서 두각을 보이고 있는데요. 새롭게 출시한 iQ 3D 1000에는 아틀란3D 버전 2 map이 적용되어 한 발 앞선 3D 기술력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아틀란3D 버전 2는 전국 200여 개의 갈림길, 고가차도 등의 복잡한 구간을 full 3D smart view를 적용해 주변의 건물과 지형뿐 아니라 표지판, 차선 등 모든 길 안내 요소를 3D 화면으로 구현했습니다. 이외에도 iQ 3D 1000은 KBS 모젠 TPEG을 기본 탑재해 교통정보를 반영한 경로 안내가 가능하며 DMB망을 통해 안전운행 데이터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는 2주에 한 번씩 업데이트되는 과속감지 카메라와 안전운행 지역 정보를 컴퓨터에 연결하는 수고 없이 자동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자, 지금까지 파인디지털의 iQ 3D 1000을 만나봤습니다. 작년 2월에 출시된 iQ 500을 시작으로 새롭게 출시되는 모델마다 내비게이션 시장에 이슈를 만들며 danawa 인기 모델 1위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파인드라이브. 이번에는 고사양 CPU와 앱스타일 UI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경쟁사와 달리 아틀란 3D맵 무료 업데이트 혜택까지 주고 있어 온라인 시장에서의 인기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하고 재미있는 신기술과 과감한 마케팅으로 내비게이션 시장 1위 자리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파인디지털. 그 빠른 성장세가 놀랍습니다.